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신은서 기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간 필라 통해서 저희 교회 광고도 낼 수 있고 칼럼도 쓸 수 있어서 제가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laughs> 얼마 동안 일하셨어요?
네.
주간 필라에서는?
2년 반 정도 되어가는.
주간 필라에서 일하시면서 다양한 사람들 만나시 어떠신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요. 미국 비즈니스 반, 한국 비즈니스 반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필라에는 1세대 이민자 어르신분들이 많아요. 주간 필라가 25년 정도 된 회사라서 그분들이 처음에 미국에 오셨을 때, 비즈니스 처음 시작하셨을 때부터 같이 성장해온 회사거든요. 그분들이 25년 전에는 그분들의 hot topic이 비즈니스를 성장시키는 법, tax, 25년이 지난 지금의 화두가 되는 주제는 사실 은퇴, 그분들이 어떻게 하면 노후를 잘 설계할 수 있을지, 그리고 장례 관련된 거에 대해서 누구보다 가깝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단순히 이제 한국의 소식 알려주는 소식지뿐만 아니라 저희 광고들 보시면 뭐 장례식장 필요한 서비스들을 한국어 서비스도 하면서 통역자가 되기도 하면서 중간에서 연결시켜 역할을 하고 있는 미디어입니다.
어떤 마음을 갖고 좀 일하시는지.
처음에는 배우는 입장으로 일을 했고요. 기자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요. 저는 사실 말을 하는 것보다 그분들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요. 그래야 그분들이 원하는 거, 미래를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저도 이제 미국 사회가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고 그분들이 원하는 걸 챙겨드릴 수 있는 입장이 조금 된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사명이라고 하면 사실 그분들의 딸이 되어 드리는 거? 정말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광고만 내는 게 아니라 미국 광고주들이랑 한국 어르신들의 정말 필요한 서비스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주간 필라 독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
독자분들이 저희 신문을 보고 광고가 너무 많아 라고 하세요.
네. 네.
근데 물론 글로서 이런 일이 커뮤니티에 일어났으니까 조심하세요, 그분에게 울리는 알람 같은 게 될 수 있겠지만 직접적인 실질적인 노후 준비나 학자금 보험 이런 것들은 전문가에게 연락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저희 광고가 광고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풀이 많으니까 도와드릴 수 있는 걸 하나 던져주시면 제가 그건 알아서 연결을 시켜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이야기해 주시고 저희 신문 매번 바뀌고 있어요. 꼭 한번 꼼꼼히 읽어봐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